자, 부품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핸들은 데다 제로, 핸들은 데다 제로 핸들입니다. 스템도 데다 스템을 사용하셨고요. 길이는 팔십 밀리미터 정도 나왔고요. 역시나 변속 레버는 울테그라 알 팔천, 크랭크 오십에 삼십사 티고요. 앞변속기, 뒷변속기, sprocket까지, 체인까지 full 울테그라 들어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울테그라 브레이크. 자, 모든 파츠들은 시마노 울테그라로 들어갔고, 스템, 핸들바, 시트포스트 데다 걸로 사용했고요. 안장은 본트래거 안장입니다. 카본 케이지는 본트래거 카본 케이지 사용했고요. 작업하는데 어려운 점은 크게 없지만 다 internal 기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선을 삽입하는 게 약간 애로사항이 있어요. 나중에 노하우를 한번 알려드릴 텐데, 안에 tubing 관이 없으면 선을 빼기가 참 힘든데 자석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좋아져서 이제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사지만 마시고 나에게 맞는 파츠 직접 고르셔서 조립도 한번 해보세요.